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것들을 얻고 또 잃으며 살아갑니다. 그 중에서도 돈은 많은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중 하나일 것입니다. 돈이 있으면 삶이 더 풍요로워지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심지어는 존경까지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돈을 잃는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경험으로 다가올 때가 많죠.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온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한 좌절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갑작스러운 경제적 충격은 때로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의 운명까지도 뒤흔들 수 있는 위협으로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만약 우리가 돈을 잃더라도 정말 소중한 것은 따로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마음의 부입니다. 오늘은 이 마음의 부가 무엇이며 왜 돈보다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가치를 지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의 부를 잃지 않고 삶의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고 포괄적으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돈을 잃었을 때 느끼는 상실감은 너무나도 크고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피땀 흘려 노력해서 모은 재산이 한순간에 사라지거나 예측 불가능한 투자 실패로 인해 큰 빚을 지게 되거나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사건, 예를 들면 질병, 사고, 사업 실패 등으로 인해 감당하기 어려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러한 극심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우리는 깊은 절망감에 빠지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좌절감을 느끼며 때로는 삶의 의미와 의욕마저 완전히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빛이 사라진 듯한 암흑 속에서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기분에 사로잡혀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희망을 찾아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사회적 시선과 자기 비하가 겹쳐지면서 더욱 고통스러운 나락으로 떨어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이 절망의 끝자락에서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그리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부는 돈으로 결코 살 수 없는, 그 어떤 물질적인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진정한 행복을 선사하는 지극히 소중한, 그리고 영원 불변의 자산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토록 강조하는 마음의 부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한 사전적 의미를 넘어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 자리한 가치와 태도를 아우르는 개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마음의 부는 다음과 같은 복합적이고 다층적인 요소들을 포함합니다. 첫째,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낙관적인 태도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모든 상황에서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려는 능동적인 태도입니다. 돈을 잃었다고 해서 우리의 존재 가치나 세상의 모든 가능성이 함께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고 숨쉬고 있으며 우리 앞에는 무궁무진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굳건한 믿음과 재기할 수 있다는 확신이 바로 마음의 부를 이루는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첫 번째 요소입니다. 둘째, 현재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너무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우리 곁을 지켜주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아름다운 자연이 주는 위로, 그리고 매일 마시는 깨끗한 물과 따뜻한 햇살까지. 돈이 없을 때 혹은 돈을 잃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러한 소소하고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의 진정한 소중함과 가치를 더욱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그 어떤 부자도 쉽게 가질 수 없는 진정한 부와 평온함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셋째, 타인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과 깊은 배려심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 그것이 곧 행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과 진심으로 관계를 맺고 사랑을 나누고 도움을 베풀 때 비로소 찾아오는 심리적 만족감입니다. 특히 어려운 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는 것은 결국 돈이 아니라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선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격려, 그리고 이해와 공감입니다. 넷째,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강한 의지입니다. 돈을 잃는 쓰라린 경험은 우리에게 큰 상처와 고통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값진 교훈과 지혜를 선사하기도 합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냉철하게 분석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겸손하게 습득하려는 의지는 우리의 정신을 더욱 풍요롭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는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다섯째, 자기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흔들리지 않는 자존감입니다. 돈이 많든 적든 우리는 모두 우주에서 하나뿐인 소중하고 무한한 가치를 지닌 존재입니다. 돈을 잃었다고 해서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나 존엄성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신을 진정으로 믿고 사랑하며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당당하고 의연하게 살아갈 수 있는 마음가짐은 돈보다 훨씬 더 강력한 내면의 힘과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째, 건강한 몸과 정신입니다. 아무리 천문학적인 돈을 가졌다 하더라도 건강을 잃으면 그 모든 부는 무의미해집니다. 반대로 당장 돈이 없더라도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무한한 기회와 에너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평화와 육체적인 건강은 그 어떤 부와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진정한 자산입니다. 일곱째, 꿈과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삶의 어떤 어려움과 좌절 속에서도 자신만의 꿈을 잃지 않고 더 나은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희망을 품는 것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돈이 없다고 해서 꿈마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라는 물질적인 굴레와 압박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꿈을 꾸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예상치 못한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의 부는 돈처럼 한순간에 벌거나 잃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겪을수록, 시련을 극복해낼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깊이를 더하며 빛을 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은 있을 때도 늘 불안과 걱정을 안고 있고 없을 때는 더욱 불안한 양면성을 가지고 있지만 마음의 부는 우리 내면의 깊은 평화와 흔들리지 않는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내면의 평온은 그 어떤 물질적인 소유로도 얻을 수 없는 궁극적인 행복의 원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소중하고 영원한 마음의 불을 잃지 않고 삶의 모든 순간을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방법을 함께 고민해 봅시다. 첫째, 자신의 가치를 돈이나 물질적인 소유와 결코 연결 짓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우주에서 유일무이한 고유한 가치를 지닌 존재이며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통장 잔고의 숫자나 소유한 재산의 규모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가진 타고난 능력, 고결한 성품, 그리고 삶을 대하는 진정성 있는 태도가 바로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대변합니다. 설령 돈을 잃었더라도 나는 여전히 존엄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말해주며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걸어주세요. 둘째, 아주 작은 것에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일상 속에서 꾸준히 들이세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 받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차 한 잔에서 느껴지는 온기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 어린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면에 가득 채워주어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셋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무엇보다 소중히 여기고 정성을 다해 가꾸세요. 돈이 없어도 우리 곁에는 언제나 변함없이 사랑하는 가족과 진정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서로의 아픔을 격려하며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내는 과정에서 우리는 돈으로는 결코 살 수 없는 소중하고 진정한 행복과 위안, 그리고 삶의 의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그 어떤 재산보다 값진 보물입니다. 넷째, 자신을 위한 온전한 시간을 반드시 가지세요. 바쁘고 치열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명상, 독서, 자연 속에서의 산책, 좋아하는 음악, 감상 등 자신에게 진정으로 맞는 방법으로 마음을 돌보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러한 심리적 휴식과 자기 성찰의 시간은 우리 마음의 불을 지키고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배움과 성장을 향한 열정을 결코 멈추지 마세요. 돈을 잃었다고 해서 삶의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흥미로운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는 등 끊임없이 자신을 지적으로, 정신적으로 성장시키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배움은 평생 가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여섯째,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너그럽게 받아들이세요. 우리는 이 세상에 완벽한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강점과 동시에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살리고 약점을 보완하려 노력하되 스스로의 부족하거나 불완전한 면도 너그럽게 포용하고 사랑할 줄 아는 넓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스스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조건 없는 사랑을 기반으로 합니다. 일곱째, 베푸는 삶을 일상 속에서 꾸준히 실천하세요. 돈이 없다고 해서 남에게 아무것도 베풀 수 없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도움의 손길, 진심 어린 미소 하나, 어려운 이웃을 위한 자원봉사 시간도 충분히 값진 베풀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을 돕고 봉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그 어떤 물질적 보상보다 큰 기쁨과 깊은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우리의 마음을 더욱 풍요롭고 넉넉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어려움과 시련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값진 기회임을 잊지 마세요. 돈을 잃는다는 것은 분명 힘들고 고통스러운 경험이지만 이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인해지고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 깊이 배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불굴의 용기를 얻으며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소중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돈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하고 많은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도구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돈이 우리의 존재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며 우리의 삶 전체를 지배해서도 안 됩니다. 돈은 사라질 수 있고 그 가치가 변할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아올린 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며 어떤 역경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해 줄 것입니다.
돈을 잃어도 마음의 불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종류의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무한한 힘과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삶이 오직 돈으로만 평가되거나 정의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진정한 부자는 은행 잔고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풍요롭고 너그러우며 삶의 진정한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삶의 궁극적인 가치와 행복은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닌 우리가 어떤 마음과 태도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어떤 소중한 관계를 맺으며 어떤 배움을 얻고 어떤 의미를 찾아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 모두가 마음의 불을 소중히 간직하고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흔들림 없이 빛을 발하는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어 삶의 어려운 순간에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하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